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자동차의 결함 원인이 엔진일 확률이 영 점 팔, 프레임일 확률이 영 점 이라고 할 때 이로부터 기대할 수 있는 평균 정보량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질문은 평균 정보량을 물어보는 문제고요. 평균 정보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계산식 공식을 하나 암기를 해야 합니다. 아, 그 공식은 여기 해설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H, 평균 정보량 H는 어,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고 pi 로그 이의 pi분의 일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자, 이 공식은 선생님들께서 외워주셔야 하는 공식입니다. 그래서, 어, 유사한 문제를 몇 번 풀어보시게 되면 이 공식을 외우는데 크게, 어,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걸 손으로 풀어, 푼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안 계실 겁니다. 우리는 시험 볼 때 계산기가 지참 가능하기 때문에 계산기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어, 이 공식에 대입을 하다 보면, 자, 영 점 팔, 확률이 영 점 팔이라고 했습니다. 확률이 영 점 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피아이는, 어, 여기 pi 부분 시그마 일부터 i는 일부터 n까지 요 피아이는 영 점 팔이 되고요. 그리고 피아이분의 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분모도 영 점 팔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영 점 팔 로그 이, 영 점 팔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자, 영 점 이라고 하는 건 프레임일 확률이겠죠. 프레임이, 어, 결함일 확률이 영 점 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피아이는 영 점 이, 여기 분모도 영 점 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로그가 들어있는 이 부분들을 계산기를 사용해서, 어, 풀게 된, 풀, 어, 풀어보면 되는데요. 이 계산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제가 쓰고 있는 계산기고요. 먼저 이 전원을 켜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아, 그 다음에 요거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자, 영 점 팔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로그가 있습니다. 여기 요거 로그 버튼이 있는데 요 로그 버튼을, 어, 눌러주게 되면, 어, 영 점 팔, 이, 영 점 팔, 어, 똑같이 뜹니다. 로그. 그리고 밑에 네모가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요 깜빡깜빡 할 때 우리는 밑이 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를 넣어 주시고요. 이를 써주시고 그러면 예, 다 됐습니다. 자, 여기 방향키가 있습니다. 여기 방향키가 우측 방향키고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여기 위에 네모칸에 예, 이렇게 커서가 넘어가지게 됩니다. 자, 넘어갔을 때 똑같이 일 나누기 영 점 팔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고요. 어, 쭉 이어서 계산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한번 끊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엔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예, 이퀄 요거 눌러주시면 예, 영 점 이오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반올림을 해서 영 점 이육 나와졌고요. 마찬가지로 더하기 있습니다. 더하기 들어가고요. 어, 영 점 이 로그 이, 영 점 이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영 점 이 숫자 키보드판입니다. 영 점 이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로그, 예, 여기 있는 부분 로그를 딱 눌러주시면, 어, 로그, 예, 똑같이 뜹니다. 로그 밑에 네모, 밑이 들어갈 네모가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우리 밑이 이기 때문에 여기 이가 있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밑이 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어, 그 다음에는 커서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 겁니다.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우측 방향키 여기 있습니다. 이 방, 방향키를 예, 눌러주시게 되면 커서가 이쪽에 와서 깜빡깜빡 하고 있을 겁니다. 이때, 어, 똑같이 일 나누기 영 점 이 예, 이렇게, 어, 계산을 하시고 이퀄 눌러주시면 예, 영 점 사육 이렇게 나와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 점 이육 더하기 영 점 사육 해서 영 점 칠이 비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꼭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거 공식만 하나 알면 예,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시식별에 영향을 주는 정도가 가장 작은 것은 일. 시력, 이. 물체 크기, 삼. 밝기, 사. 표적의 형태. 자, 시식별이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 물건을 식별하는 그런, 어, 사항이 되겠고요. 여기에 영향을 주는 정도가 가장 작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해설을 보시면 시식별에 영향을 주는 인자는 조도, 밝기, 노출시간, 시력, 그리고 물체의 크기, 어, 광도비, 과녁의 이동, 휘광, 연령, 훈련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예, 해설에 나타나지고 있고요. 어, 물체의 형태 같은 경우는, 어, 시식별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요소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정보이론과 관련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고요. 일. 정보의 측정 단위는 비트를 사용한다. 정보의 측정 단위는 비트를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두 대안의 실현 확률이 동일할 때 총 정보량이 가장 작다. 어, 확률이 동일할 때 총 정보량이 가장 작지는 않습니다. 두 대안의 실현 확률의 차이가 커질수록 그 정보량이 줄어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번은 틀린 설명이 되겠고요. 삼 번 실현 가능성이 같은 n개의 대안이 있을 때 총 정보량 H는 로그 이의 n이다. 아, 우리 좀 전에 일 번 문제 풀어보셨죠? 일 번 문제에 뭐냐면 로그 이의 n 이렇게 나와 있죠? 예, 뭐 같은 맥락이고요. 그래서 삼 번 설명은 맞는 설명입니다. 사 번 일 비트란 실현 가능성이 같은 두 개의 대안 중 결정에 필요한 정보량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의 일 비트에 대한 설명도 예, 맞는 설명이고요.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시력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눈의 조절 능력이 불충분한 경우 근시 또는 원시가 된다. 이. 시력은 세부적인 내용을 시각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삼. 눈의 초점을 맞출 수 없는 가장 먼 거리를 원점이라 하는데 정상 시각에서 원점은 거의 무한하다. 사. 여러 유형의 시력은 주로 망막 위에 초점이 맞추어지도록 홍채의 근육에 의한 눈의 조절 능력에 달려있다. 사 번 문제는 시력과 관련되는 문제고요. 옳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일. 눈의 조절 능력이 불충분한 경우 근시 또는 원시가 되기도 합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시력은 세부적인 내용을 시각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아, 원래 시력이란 이 세부적인 내용을 시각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맞는 표현입니다. 아, 눈이 초점을 맞출 수 없는 가장 먼 거리를 원점이라 하는데 정상 시각에서의 원점은 거의 무한하다. 맞는 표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 유형의 시력은 주로 망막 위에 초점에 맞추어지도록 홍채의 근육에 의한 어, 눈의 조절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어, 홍채가 아니라 수정체, 여기 수정체의 근육에 의한 눈의 조절 능력 이렇게 봐주셔야 하고요. 여기에서 이야기는 홍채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홍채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빛의 양을 조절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인체 각 부위에 대한 정적인 치수를 측정하기 위한 계측 장비는 일. 근전도, 이. 마틴식 측정기, 삼. 심전도, 사. 플리커 측정기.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인체 치수를 측정하는데 정적인 치수입니다. 정적인 치수다라고 하면 움직이지 않는 상태를 측정하는 거고요. 어, 일 번 근전도, 근전도 이엠지 같은 경우는 근육의 전위차를 측정하는 그런 장비가 되겠고요.
이 번 마틴식 측정기. 이 마틴식 측정기가 정적인 인체 치수를 측정하는 그런 측정 장비가 되겠습니다. 삼 번 심전도. 심전도 같은 경우 심전도는 심장의 전위차를 측정하는 그런 측정기가 되겠고요. 사 번에 플리커 측정기. 플리커 측정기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부하를 측정하는 그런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인간기계 시스템의 분류에서 인간에 의한 제어 정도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일. 수동 시스템, 이. 기계화 시스템, 삼. 자동화 시스템, 사. 감시 제어 시스템. 자, 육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경우는 인간기계 시스템입니다. 인간과 기계가 협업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어, 인간에 의한 제어 정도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어, 사람이 어느 정도 제어를 하는지에 따라서 예, 나뉘어진 거죠. 예, 아닌 것을 찾는 문제고요. 자, 수동 시스템 같은 경우는 예, 어, 순전히 사람이 일을 하는 거, 그래서, 어, 힘도 사람이 쓰고 제어도 사람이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아, 기계 시스템입니다. 기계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동력이 필요한 것, 힘이 필요한 부분들은 기계가 담당하고, 예, 어, 음, 사람은, 어, 조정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그런 것들이 기계화 시스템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자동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을 예, 기계가 담당하고 사람은 예, 감시한다거나 제어한다거나 예, 이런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자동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어, 사 번의 감시 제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인간 기계, 기계 시스템 분류가 아닌 게 되겠고요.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인간의 기억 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감각 저장은 빠르게 사라지고 새로운 자극으로 대체된다. 이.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이전시키려면 리허설이 필요하다. 삼. 인간의 기억은 감각 저장, 단기 기억, 장기 기억으로 구분된다. 사. 단기 기억의 정보는 일반적으로 시각, 음성, 촉각, 감각 코드의 네 가지로 코드화된다. 칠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인간의 기억 체계에 대한 어, 문제고요. 옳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어, 감각 저장은 빠르게 사라지고 새로운 자극으로 대체된다. 감각 저장이라고 하면, 어, 예를 들어 우리가 얼음을 만졌을 때 예, 차가운 느낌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주로 감각 저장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어, 대신에 이거는 감각 저장 같은 경우는 얼음을 만졌을 때 이제 빠르게 그 느낌이 사라지고 또 다른 새로운 자극들로 예, 빠르게 대체되는 그런 특성들이 있고요. 어, 단기 기억을 장기, 장기 기억으로 이전시키려면 리허설이 필요하다. 어, 여러, 여러분들 우리 이제 공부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암기할 때, 아, 한 번에 예, 암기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이걸, 어, 시험 볼 때까지 계속해서 기억을 하려면 예, 계속해서 읽고 연습하는 이런 리허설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인간의 기억은 감각저장, 단기기억, 장기기억으로 구분된다. 그래서 어, 우리 기억은 감각, 그 다음에 단기, 장기, 예, 이렇게 구분되는 걸로 어, 맞는 표현입니다. 아, 사 번 단기 기억의 정보는 일반적으로 시각, 음성, 촉각, 감각 코드 네 가지로 코드화되는 게 아니고 어, 시각과 음성과 의미 이 세 가지로 코드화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피부 감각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압력 감각, 이. 진동 감각, 삼. 온도 감각, 사. 고통 감각. 팔 번 같은 경우는 피부 감각의 종류입니다. 피부 감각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는 거고요. 어, 그리고 선생님들 문제 푸실 때 여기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잘 봐주셔야 됩니다. 옳은 걸 찾는 건지 아니면 틀린 걸 찾는 건지 이 부분 잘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자, 피부 감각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거, 압력 감각, 그 다음에 온도 감각, 그 다음에 고통 감각, 이렇게 세 가지가 피부 감각의 종류가 되겠고요. 진동 감각은, 진동 감각은 피부 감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조작자와 제어 버튼 사이 거리 또는 조작에 필요한 힘 등을 정할 때 사용되는 인체 측정 자료의 응용 원칙은 일. 최소치 설계, 이. 평균치 설계, 삼. 조절식 설계, 사. 최대치 설계. 자, 문제에서 조작자와 제어 버튼 사이 거리 또는 조작에 필요한 힘 이런 걸 구할 때, 정의할 때 인체 측정 자료를 어떤 걸 쓰느냐라는 겁니다. 자, 어, 생각해 보시면 조작자와 제어 버튼 사이에 최대치 설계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최대치, 제일 큰 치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 작은 사람들, 그보다 작은 사람들은, 어, 제어 버튼 사이의 거리에 손이 닿지 않겠죠. 또 평균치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평균치 설계라고 하면, 어, 제일 작은 사람 빼놓고 그 다음에 제일 큰 사람 빼놓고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사용하기 좋게 만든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예, 조작자와 제어 버튼 사이에, 어, 손이 닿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나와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조절, 조절식 설계입니다. 조절식 설계라고 하면 최대치와 최소치를 오갈 수 있는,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설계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구 번 문제에서는, 어, 거리 또는 힘 등을 정의하는 거기 때문에 조절식 설계보다는 최소치 설계 요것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최소치 설계를 하게 되면 예, 어, 팔이 짧은 사람들 예, 또는 힘이 아주 약한 사람들까지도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소치 설계를 하는 것이 맞겠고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최적의 씨알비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조종장치와 조작시간 지연은 직접적으로 씨알비와 관계없다. 이. 계기의 조절시간이 가장 짧게 소요되는 크기를 선택한다. 삼. 작업자의 눈과 표시장치의 거리는 주행과 조절에 크게 관계된다. 사. 짧은 주행시간 내에서 공차의 인정 범위를 초과하지 않는 계기를 마련한다. 어, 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씨알비와 관계되는 문제고요. 어, 옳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일 번 조종장치와 조작시간 지연은 직접적으로 씨알비와 관계가 없다. 어, 조종장, 조종장치와 조작시간은 어, 직접적으로 씨알비와 관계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옳지 않은 거 일 번 바로 정답 찾았고요. 이 번 계기의 조절시간이 가장 짧게 소요되는 크기를 선택한다. 맞는 표현이고요. 작업자의 눈과 표시장치의 거리는 주행과 조절에 크게 관계가 되는 거 맞습니다. 어, 짧은 주행시간 내에서 공차의 인정 범위를 초과하지 않는 계기를 마련하는 거, 예, 맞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